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십자가를 묵상하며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소망의 길로 한 걸음 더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가치 없던 나그네 인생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천국 시민권자로서 당당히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부활 생명에 참여하는 복음의 전달자로 선포합니다. 어둠을 물리치고 승리의 나팔을 불며 하늘에 속한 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을 덮고 있는 전염병과 전쟁과 불신앙의 주홍 같은 붉은 재를 부디 살피셔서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